어렸을 적부터 성안 사람 소리 들으며 자랐던 나는 성안 둘레를 어렴풋이 알고는 있었지만 구체적으로 알게 된 것은 원도심에 관심을 가지면서 남문, 서문, 동문이 있었던 위치와 성급이 있었던 곳을 정확하게 알게 된 계기였다. 제주성은 사료에 처음 등장한 세종실록 1408년 이전인 고려시대부터 있었던 것으로 추측하고 있다. 성문이 세 군데 있었으며 북문이 없는 까닭은 바다가 있어서 북쪽엔 성문은 없고 높은 돌성만 있었다고 하였다. 일제강점기 때 들어와서 돌성을 파괴하여 그 돌로 바다를 메꾸는 데 사용했고 돌성이 있던 자리에는 새로운 길 신장로가 만들어졌다는 것이다. 현재는 세 군데 성문이 있었다는 곳과 성급이 있었던 흔적만 볼 수 있게 되었다. 짙은 아쉬움을 남기면서 추억의 성급길을 걸어본다.